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침, 이번 주도 활기찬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네, 뉴스가 하나 나와가지고 제가 얼른 또 작업을 좀 했어요. 뉴스가 나오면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요. 그 뉴스가 맞냐 틀리냐를 떠나서 내가 미쳐서 생각 못했던 거를 그동안 그렇지만 데이터는 있었어. 근데 내가 관심을 좀 덜 가졌어. 네, 그래서 주식쟁이 관점에서 좀 보면 거래량이랑 거래대금이랑 어떤 차이가 있나, 뭐가 맞을까? 주식시장에서는 거래대금이 맞거든요. 근데 부동산은 조금 연구를 좀 해봐야 돼요. 네, 왜냐면 주식시장에서는 액면가가 다르잖아요. 어떤 거는 5,000원짜리가 있고, 옛날에는 다 5,000원짜리로 균일했는데 나중에 액면 분할하고 막 이러면서 어떤 건 500원, 50원. 여러분들 삼성전자 액면가가 100원인 거 아시죠? 네, 100원짜리가 뭐 8만 전자 이렇게 된 거니까. 네, 근데 대부분이 지금 5,000원짜리가 많을걸요? 그래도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다 5,000원을 균일했었어요. 그러니까 500원짜리가 막 많이 되는 거랑 5,000원짜리가 많이 되는 거랑 다 다르잖아요. 아파트도 좀 비슷할 것 같아요. 100억짜리가 막 몇 개 되는 거랑 노원구에 있는 뭐 3억짜리가 많이 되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자, 그래서 뉴스가 나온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디지털 타임즈 기사인데, 규제전 사자 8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 7월치 넘어서, 이 넘었다는 걸 되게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8월 달에 되게 불장이 왔다. 이제 9월 달도 불장이 올 거다. 이제 그런 얘기 하는데 쭉 기사를 보니까 7월 달에 3,945건인데 드디어 4,000건을 넘어가지고 여기 보세요. 계약 해제건 제외라고 돼 있잖아요. 요게 엘리엇 덕분이에요. 서울시 정보광장에서 여러분들 12,000건 넘은 거 지금 10,900건으로 바뀐 거 아시죠? 그게 제가 국민청원 올리면서 그게 반영이 된 거예요. 이건 정말 우리나라에서 진짜 뭐 중요한 거, 저한테는 중요한 건데, 어쨌든 옛날에는 막 12,000건 막 이랬다고. 근데 이게 한 1,000건 이상이 취소가 되니까. 자, 그러면은 그래프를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2006년 최초의 데이터부터 위에 거는 거래 건수, 우리가 맨날 보는 거 거래량입니다. 거래 건수, 거래량으로 그냥 통일할게요. 밑에 거는 거래 대금입니다. 실거래가 대금이에요. 자, 근데 위에 거 보면요, 여러분들 옛날에 버블 세븐 터질 때, 2007년에 터질 때, 이때 노도강, 은평구 뭐 이쪽 엄청 올라간 거 아시죠? 그때 거래가 폭발했다고. 이때요, 여기 19,000건이 넘었어요. 잠깐 볼게요. 여기가 19,833건이에요. 우리나라 역사상으로 가장 최대 거래량이 2006년 10월 달이네. 10월 달. 그 다음 <coughs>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버블 세븐 터지면서 거래가 확 줄었어요. 자, 자, 보세요. 이 19,833건은 우리나라 역사에서 전무후무하고 앞으로도 안 깨질 기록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6월 달에 11,000건 됐다고 난리 났었잖아요. 그때는 12,000건 넘었다고 그랬죠. 근데 그게 19,000건보다는 한참 낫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 코로나 때 있죠. 코로나 때, 이때도 보면, 코로나 때 2020년도 이때 보면요, 15,600건이에요. 근데 지금 10,900건이잖아요. 줄었죠. 그러니까 결국은 2006년도 20년 전에보다 지금은 두세 배 올랐잖아요. 아파트 가격이. 그 당시에 5억짜리면 지금 15억이 돼 있을 거라고, 20억이 돼 있거나. 그러면 그때는 5건 됐으면 지금은 서너 건 되는 게 맞죠. 그게 당연하죠. 비싸면은 거래가 줄고 싼 거는 거래가 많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여기 분홍색 선 있죠. 여기에 선형 회귀 분석한 거거든요. 이게 여기 함수 나오죠. 함수. 여기 함수를 볼게요. 함수에 보면은 이게 1차 함수로 나타난 거예요. 선형 회귀 분석한 겁니다. R square는 이게 결정계수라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이게 1이면은 모든 선이 똑같이 직선에 있다는 얘기고 0.031이니까 3%밖에, 즉 이 근처에 있는 게 3%밖에 안 되니까 거래가 폭등할 때는 막 10,900건, 15,000건 되다가 거래가 안 될 때는 막 500건, 600건 됐잖아요. 우리 22년도에. 그만큼 이게 격차가 심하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요 앞에 있는 X 앞에 붙어 있는 1차 함수의 계수 있잖아요. 요게 탄젠트 값이에요. 기울기예요. 마이너스 보이세요? 마이너스. 근데 이제 밑에 잠깐 좀 이따 보이시겠지만 요거는 기울기가 플러스죠. 플러스. 그림 눈으로 봐도 분홍색에서는 거래가 줄잖아. 이렇게 우하향이죠. 얘는 우상향이죠. 왜냐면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물가도 오르는데 왜 아파트 값이 안 올라? 당연히 아파트 값이 오르는데 비싸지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같은 한 주라도 비싸지. 옛날에 10억짜리가 하나 됐다면 지금 30억짜리가 하나 되는 거니까. 뭐 음마를 예를 들자면. 자, 그러면 얘는 우상향이에요. 자, 제가 여기서 관심 있는 건 뭐냐면, 자, 일단 전체 추세는 알겠죠? 아, 거래 건수는 전반적으로 대세적으로 하락하고 거래 금액은 대세적으로 상승한다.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들 지난 6월달이죠. 6월달에 거래 대금이요 145조 원입니다. 145조 원. 이때 2006년도 거래가 많이 됐을 때 77조 원이에요. 77조 원에 두 배예요. 두 배. 145조 원이면 진짜 딱 두 배네. 그쵸? 그러니까 역사상 최대 거래 대금은 지난 6월 달에 145조 원이에요. 이때 거래 건수는 10,900건이에요. 이것도 12,000건 넘었던 거 제가 1,200건 자른 거죠. 빼낸 거예요. 엘리엇 덕분에 빼낸 거예요. 자, 여기서 뭐냐면 그 다음에 이걸 확대를 해볼게요. 이제 전체 추세는 아셨죠? 자, 요거는 뭐냐면 코로나 때부터 코로나의 거래가 폭발했잖아요. 이때 15,600건 됐네요. 잠깐만요.
요거를 내가 캡처 안 했구나. 예, 여하튼 15,600건 됐네요. 이때 거래대금이 131조 원이에요. 15,600건보다 지금 10,900건이니까 거의 한 4,000건 줄었죠. 그런데 거래대금은요, 131조 원에서 145조 원이니까 14조 원이 늘었어요. 즉 코로나 때보다 이번에 고가 아파트들이 많이 거래된 거야. 여러분들 왜냐, 토호제 때문에 토호제 풀었다 잠갔다 하면서 강남 3구랑 하여튼 잠실이랑 강남 3구 엄청 거래 터졌잖아요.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됐다니까. 특히 6월 달에는 거의 패닉 바잉 할 정도로, 특히 이때는 한강벨트가 많이 오르면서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 자, 근데 여기 요 부분 확대할게요. 2년치만 확대할게요. 요거는 6년치고 이제 2년치만 확대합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보시면 뉴스에서 보듯이 3,945건을 4,017건이 넘었어요. 근데 거래대금은요, 50조 6천억에서 41조 원으로 한 20%가 아직은 적어요. 이제 열흘 남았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못 넘어요. 왜냐면 열흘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지금은 거래 신고되는 게 주로 9월달 게 많이 신고되지 8월달 거는 거의 끝물이에요. 그러니까 언론에서 얘기하는 거래량이 7월달보다 8월달에 늘었다, 4,000건도 넘었다, 대박이다, 이게 이럴 게 아니라 거래대금은 줄고 있다니까. 즉 고가 아파트들이 점점 점점 거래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강남 3구는 거래가 완전히 죽었어요. 145조 원에서 41조 원으로 준 게 중요하지, 아니면 10,900건에서 4,000건으로 준 게 중요하지, 여기서 한 100건 정도 는 거, 뭐 이제 심리를 자극할 수는 있겠죠. 언론에서는 항상 펌프질을 하니까. 그래서 거래 건수가 중요한지 거래 대금이 중요한지 그거는 제가 여기서 단정 지을 수 없고 이제 연구를 해야겠지만, 장기 시계열을 보면 이때는 노도강이 거래가 폭발을 했고 지금은 강남 3구랑 한강벨트가 폭발을 하고 그 차이가 좀 있더라. 그리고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거래 건수가 좀 맞는지 거래 대금이 맞는지는 좀 더 연구를 해보자. 근데 주식시장에서는 거래 대금이 맞거든요. 왜냐면 500원짜리가 막 열나 개잡주들이 거래가 많이 되는 거랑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이렇게 몇십만 원짜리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되는 거랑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거래 대금을 주로 본다. 거래 건수는 액면 분할이 액면가가 다 다르니까. 근데 알고 보면 아파트도 솔직히 액면가가 다르죠. 왜냐 분양가가 다르니까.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거래 건수가 맞다 1번, 거래 대금이 맞다 2번 한번 내기를 해봅시다. 누가 더 통계를 한번 내봅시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자, 여러분들 이번 한 주도 활기찬 한 주 되기 바랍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